안녕하십니까? 네, 순이 많이 자랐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나무인지 아시겠죠? 네, 온나무과의 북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가을이면 단풍이 유난히 붉게 듭니다. 그래서 북나무라고 합니다. 온나무과 식물이지만 옷 알레르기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개중에는 이 북나무에도 옷을 타는 사람이 있습니다. 네, 잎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온나무와 구별이 어려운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 분은 이 잎줄기만 보시면 됩니다. 잎줄기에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가 있는 것은 북나무입니다. 온나무는 이런 날개가 없습니다. 네, 날개가 있죠? 네, 부드러운 순은 나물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맛있는 나물은 아닙니다. 아주 어린 순은 식감이 퍽퍽합니다. 이렇게 자란 것이 식감도 아삭하고요. 오히려 낫습니다. 네, 위쪽에 이렇게 부드러운 순을 끊어서 이용합니다. 데쳐서 초고추장 무침을 하면 맛이 괜찮습니다. 네, 아삭한 게 좋습니다. 네, 북나무는 이렇게 하얀 진이 많이 나옵니다. 약재명을 연부목, 염부자, 오배자라고 합니다. 연부목은 주로 잎과 뿌리를 쓰고요. 염부자는 열매, 오배자는 잎에 달리는 벌레집을 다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 네, 염자는 소금 염자를 씁니다. 이 나무에는 소금기가 들어있습니다. 특히 열매는 강한 짠맛이 날 정도로 소금기가 많습니다. 옛날에 두부를 만들거나 소금 대용으로 이용했던 나무입니다. 이 북나무 연부목은 맛은 시고 짜며 떫고요. 성질은 찹니다. 벌레집 오배자는 맛이 떫고 성질은 평합니다. 네, 이 북나무는 추출물이 뇌 관련 질환의 치료에 예방에 효과가 있고요. 뇌 기능을 개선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한 간보호 작용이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우수하기 때문에 당뇨병을 치료하는 물질로 특허를 받은 나무이기도 합니다.
네, 실제 임상에서는 당뇨병의 치료 효과가 있었고요. 말기 분문암, 식도암 등 항암작용이 있었습니다. 또한 궤양성 결장염, 직장염, 장염 등 각종 염증, 이질 등 세균성 질환에도 치료 효과가 있었습니다. 네, 남성의 음위증과 유정 등 허약 증세에도 효능이 확인되었고요. 또한 소화기 출혈, 각혈 등 출혈 증세, 저절로 땀이 나고 잠자는 사이에도 식은땀이 나는 증세에도 효과가 있었습니다. 또한 어린아이가 밤에 발작적으로 우는 증세, 소아설사에도 효력이 있었습니다. 네, 그 외에도 이 북나무는 몸의 품기를 없애주고 오래된 만성기침, 기관지염 등 기관지에 좋습니다. 요통이나 류머티스 동통 등 통증에도 효과가 있고요. 또한 주독치료, 해독작용, 몸의 붓기를 빼주며 어혈을 없애줍니다. 황달이나 외상출혈, 각혈 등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네, 부드러운 순은 나물로 이용하고요. 잎을 말려서 차로 마시면 좋습니다. 말린 뿌리 껍질은 하루에 30 내지 50g 정도, 생뿌리 껍질은 100 내지 150g 정도를 달여서 마시고요. 말린 열매는 하루에 30 내지 50g, 벌레집 오배자는 10 내지 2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 오늘 북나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